반갑습니다, 여러분. 계시탐정 장전도사입니다. 어, 오늘은 이제 풍문에 의하면 네 번째 이야기입니다. 제목은 어, 갑자기 제가 주인공이네요. 계시탐정이 다미선교회라고? 예, 무슨 일일까 되게 궁금하죠? 저도 궁금합니다. 어떻게 될지. <laughs> 네, 본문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뭐든 삼 세판이 가장 아름다운 법인데 뜻밖에도 사 차전까지 가게 되어 참으로 유감스럽기 그지없기는 개뿔. 오늘은 또 얼마나 흥미로운 풍문이 들려오나 참 궁금해집니다. 저도. 예. 아닌 게 아니라 삼 부작까지 이어가는 사건들 속에서 그 목사와 여전도사님의 돈독함은 깊어갈지 모르겠지만 그 교회와 성도들 입장에서는 피를 말리는 날들의 연속일 텐데 이십오 년간 아무 탈 없이 평온하게 이어온 교회의 성역이 부임한 지 불과 일 년 반이 채 될까 말까 하는 신임 목사로 인해 쪼개지고 뒤흔들리고 있다면 과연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며 성령의 역사일까 하는 겁니다. 본 계시탐정은 이러한 부조리한 상황 가운데 고뇌하고 계실 성도님들의 그 마음에 깊이 공감합니다. 또한 이 부조리한 상황을 질타하고 정의와 공의를 촉구하고자 하는 플레비언 교회개혁연대의 활동에도 깊이 동의하고 있는 바, 뜻밖에도 그 불꽃의 일부가 본 계시탐정에게로 튀어서 이제는 이것이 남의 일에 훈수 놓는 게 아니라 제 발등에 떨어진 불이 되어 새로운 국면을 맞게 됐습니다. 플레비언 교회개혁연대를 향해서는 목사 반대 측으로부터 돈을 받고 방송을 만든 게 아니냐 그런 의혹을 내비치더니 이번에는 숫제 본 계시탐정에게 다미선교회 이단이라는 음해를 서슴지 않고 내비치고 있고 심지어 공문에까지 기재하여 보냈다니 참으로 쓴웃음이 절로 나옵니다. 풍문에 의하면 아예 본 계시탐정을 지칭하기로 계시탐정 다미선교회라고 칭하며, 칭하고 있고 친절하게도 다미선교회는 이단대책연구소에서는 이단으로 규정하고 있다고 설명을 붙여두고 있다고 카더라. 어? 하루아침에 본 계시탐정이 근 삼십 년 전에 반짝했다 사라졌던 그 무슨 다미선교회가 됐는데 모르긴 몰라도 인터넷에 떠돌고 있는 음해들을 끌고 모으고 주워듣고 하는 소리겠죠? 자, 고해 한번 해봅시다. 어찌합니까? 어떻게 할까요? 감히 그녀를 사랑해도 되는 게 아니라 본 계시탐정도 그 무슨 다미선교회라는 곳을 구경 좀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멀쩡한 사람들은 다미선교회에 운운하는데 본 계시탐정이 다미선교회와 병아리 눈물만한 관계조차도 존재할 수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 본 계시탐정의 증입니다. 증. 그 다미선교회라는 곳은 천구백팔십구 년에 설립되어 천구백구십이 년 시월 휴거를 주장하다 그 기일인 시월 이십팔일 직후 급속히 쇠퇴하여 늦어도 구십삼 년 일, 이월경에는 소멸되어 자취를 감춘 곳입니다만 본 계시탐정은 보시다시피 천구백팔십육 년생입니다. 다미선교회가 절정에 이르렀던 구십이 년에는 일곱 살의 유치원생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본 계시탐정의 아버지는 불신자이시고 어머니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측의 교회에 출석하고 계신 집사님이었으며 본 계시탐정도 그 교회의 모태신앙으로 태어났어, 태어났으며 영아부와 유치부를 다녔고 구십이 년 당시에는 성모 성심수녀회에서 운영하는 성모유치원이라고 하는 카톨릭 계열의 유치원에 다니고 있었는데 다미는 무슨 놈의 다미? 뭔 의혹을 떠나서 아예 실무적인 연령대 자체가 그 다미선교회에 참여가 불가능한 시점입니다. 본 계시탐정이 구십이 년에 일곱 살의 나이로 다미선교회에 들어갔으면 최연소 어린 종이지. 예? 현대종교나 교회와 신앙에서 난리가 나고도 남았는데요. 본 계시탐정이 <laughs> 그 나이에 다미선교회에 들어갔다는 게 사실이라고 믿어지면요, 신천지 이만희가 배도 멸망 구원의 계시록 실상을 이뤘다고 믿는 것도 가능할지 몰라 아마. 예? 참고로 말씀드리면 신천지 교리 실상이 개소리인 제일 큰 이유가 이만희가 말하는 날짜 연대랑 실제 날짜 연대랑 전혀 안 맞는다는 거예요. 예? 본 계시탐정이 분명히 증을 까면서까지 언급한 거 가볍게 받을 생각 마십시오. 무고한 본인을 이미 근 삼십 년 전에 사라진 시한부 종말론 이단교파인 다미선교회로 음해하는 그 허위 사실의 명예훼손을 하는 것에 대해 즉각 중지하여 달라는 부탁이 아니라 명령입니다. 자신 있으면 그쪽도 실명 까고 나오세요. 본 계시탐정이 다미선교회라는 음해를 당장 삭제하고 조치를 하시든가 혹은 계속하여 비방과 음해를 할 경우 상당한 법적 피드백을 받을 각오를 단단히 하셔야 할 겁니다. 본 계시탐정은 교인끼리 법정에 송사하는 것을 전혀 꺼리지 않는 사람입니다. 더군다나 구십이 년 당시 일곱 살에 불과했던 본 탐정을 다미선교회라고 비방하는 것은 정상적인 일반교회 성도이며 집사였던 본 계시탐정의 모친을 이단으로 함께 비난 음해하는 것과 같은 처사이니 여기에 대해서도 결코 좌시하지 않을 것입니다.
본 계시탐정이 제기한 의문과 질타에 대해서는 단 한 가지도 반박하지 못하고 가면 갈수록 그 전모와 본색만이 드러나는 판국에 겨우 한다는 짓이 삼십 년 전에 없어진 역사의 유물이나 다름없는 다미선교회를 끄집어내어 본 계시탐정에게 뒤집어 씌우는 겁니까? 그게 최선입니까? 그 정도밖에는 할 수 있는 게 없었습니까? 본 계시탐정이 나이만으로도 이미 다미선교회와는 하등의 연관이 없음은 명백하거니와 이참에 확실하게 해두고 싶은 것이 있사온데, 풍문에 의하면 그쪽에서는 계시탐정 다미선교회라는 말과 함께 덧붙이기로 다미선교회는 이단대책연구소에서 이단으로 규정하고 있다라고 하셨다는데, 본 계시탐정을 음해하신 분께는 참으로 유감스럽게도 본 계시탐정이 바로 그 이단대책연구소에 해당하는 기관에서 공식적인 인증을 받은 이단 상담사, 이단 상담사입니다. 굳이 말하면 교계 이단 감별사의 말석이나마 앉은 직분이라고요. 본 계시탐정은 이천십칠 년 구월에 총신대학교 이단 상담과정에 입학하여 이천십구 년 유월에 수료하며 이 년 사 학기의 과정을 마쳤는데, 수료와 함께 자격시험을 치르고 한국기독교 이단 상담소 협회에서 인정하는 이 급 교리상담사, 일명 이단 상담사의 자격증을 받았습니다. 해당 과정은 전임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총회 이단 사이비 대책위원장을 역임하신 진용식 목사님이 협회장으로 시무하는 한국기독교 이단 상담소 협회와 그리고 총신대학교가 주관하여 실시했으나, 본 계시탐정이 입학한 후 삼 학기까지는 총신대학교에서 하다가 사 학기부터 과정이 개편돼서 이단 상담소 협회 직영의 이단 상담사 전문교육과정으로 변경되었고, 진용식 목사님이 담임하는 안산 상록교회에서 수업을 진행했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 과정은 평일에 수업을 하는 관계로 그야말로 직장생활을 포기하고 수강해야 됩니다. 한마디로 소명이 없다면 들을 수 없는 수업이에요. 본 계시탐정은 이 년간 생계도 거의 내려놓고 공부에 집중하여 자격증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아닌 게 아니라 실제로 그래요. 이천십칠 년 구월에 일 학기를 입학할 때 오십다섯 명 정도 됐었습니다. 동문들이. 이 년 후에 함께 수료한 인원은 여덟 명뿐이었어요. 본 계시탐정과 함께 수업을 듣고 교제했던 동문 중에는 이단 전문의 교계 언론으로 유명한 그 기독교 포털뉴스 대표 정윤석 기자님, 그 정윤석 목사님도 계십니다. 저하고 동문이에요. 이 과정에. 본 계시탐정이 이단 양, 이단 상담사 양성교육을 받던 중에 구원론 수업은 바로 그 고신총회 이단 상담소장을 지내신 서영국 목사님께 배웠는데, 본 계시탐정대로 다미선교회 이단이라고요? 이거 장난이 너무한 거 아니니? 응? 그 중구형 이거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에?
그리고 내친 김에 말씀드리자면 이단 상담 과정은 다른 전문 과정과 달리 엄청난 보안을 요구하는데 입학을 하려면 제출해야 되는 서류들이 꽤나 뻑적지근합니다. 민증을 까야 되는 건 기본이고요. 가족관계 증명서, 주민등록등본, 교회 출석 확인서, 교단 소속 증명서 등을 제출해야 됩니다. 특히 교회 출석 확인서와 교단 소속 증명서는 해당 교회의 목회자가 직접 서명을 하거나 직인을 찍어야 된다고요. 한마디로 이런저런 이단 교파에 속한 뜨내기는 아예 입학 자체가 원천 차단되는 시스템이며 이것도 한 번 받았다고 끝이 아닙니다. 매 학기마다 신입생이든 재학생이든 새로 제출해야 돼요. 그러니 결론적으로 이단 상담 과정을 무사히 입학하기 위해서는 그 사람이 정상적인 교회에 소속된 성도이거나 혹은 이단 교파에 속해 있다가 이단 상담소 협회를 통해서 회심하고 돌이킨 성도일 경우에만 가능하다는 겁니다. 과연 본 계시탐정이 이런저런 이단 사이비 교파에 발을 담그고 손을 담그고 있었다면 가능한 일이었겠습니까? 본 계시탐정의 졸업증서입니다. 이 졸업증서의 무게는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본 계시탐정의 사명과 소명을 위한 노력을 인증하는 그 증서입니다. 교계 공인 이단 대처기관으로 인정받고 있는 한국기독교 이단 상담소 협회 이름으로 인증된 이단 상담사 자격증 또한 그 무게를 결코 가볍게 여기지 마십시오. 본 계시탐정은 자격증만 받고 묵혀놓은 것도 아닙니다. 이천십구 년 유월에 마지막 학기를 마친 직후부터 유튜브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이미 이 년간 이단 사역에 대한 연구를 하고 있었으니 사역을 시작함과 동시에 상당한 연구 성과를 올렸죠. 본 계시탐정이 직접 집필한 이단 대처 관련 연구글들입니다. 그리고 이 자료들 모두가 방송으로도 제작됐습니다. 이 중에 빨간색으로 된 것은 기존에 여기에 대해서 연구한 사람이 없었는데 본 계시탐정이 처음으로 분별한 것들은 제가 빨간색으로 표시했습니다. 특히 이 과정은, 이 두 편의 연구글은 이단 상담소 협회에서 실시하는 신천지 대처 집중 과정, 과정 이박 삼 일 정도 실시하는 과정인데 그걸 제가 다 듣고 와서 만든 어마어마한 전문 교육 자료입니다. 예.
신, 장막성전, 신천지, 하나님의 교회, 길자교, 조영래 목사, 김, 베레아 김기동, 박무수 목사, 서사라 목사, 바울의 새관점, 헤세드 이영근. 이것은 휴거 재림 기다리고 시대의 징조를 분별한다는 그 사역자들의 부조리를 질타하는 내용이죠. 이상이 본 계시탐정이 공인 이단 상담사로서 연구 작성하여 성도님들께 제공해드린 이단 대처 자료 및 방송들입니다. 이 외에도 더 있어요. 일부만 추려서 제가 보여드린 것뿐입니다. 제가 그런 시한부 종말론 이단 끄나풀 패거리면 제가 뭐 미쳤다고 이러고 있습니까? 네. 저는 제가 받은 수업과 받은 자격증을 충분히 활용하고 그 자격증에 맞는 사역을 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거든요. 또한 본 계시탐정은 수차례 방송을 통하여 피력했거니와 때와 시를 함부로 예단하는 시한부 종말론을 경계하고 있으며 직통계시 및 입신 환상에 대해서는 믿지 않는 상태를 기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것은 거짓이다라는 걸 기본에 깔고 그리고 나서 성경을 토대로 분별합니다. 신사도 운동을 비롯한 그 무슨 신비주의, 은사주의에 대해서도 극히 비판적이며 이런 이유에서도 본 계시탐정은 그 교회 해당 여전도사의 기도 은사 운운하는 그 목사의 핑계와 구실에 중대한 심각성을 느꼈던 겁니다. 아닐 말로 남의 교회 여전도사가 기도 은사가 있든 없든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헌데 본 계시탐정이 지나가던 성도 일, 이가 아니라 공식 인증을 받은 이단 상담사기 때문에 거기에 촉이 돋았던 겁니다. 본 계시탐정은 다미선교회와 일절 무관할 뿐 아니라 수차례 방송을 통해 그 무슨 마라나타 사역자라 하는 자들의 행태를 비판했고 구십이 년 당시의 그 파동에 대해서도 엄히 비판 질타하며 그 열매는 결국 마귀 역사일 뿐이었다고 결론을 내려놓고 있건만 대체 무슨 연유로 무슨 근거로 본 계시탐정을 그 다미선교회로 몰아가는지 알 수 없습니다. 알고 싶지도 않고요. 그렇게도 본 계시탐정에 입을 막고 마녀사냥을 하고 싶었습니까? 돌려 말하면 본 계시탐정이 지적하는 것이 아프긴 아프셨는갑습니다. 예?
아니라고 반박은 못하겠고 그래서 저를 마녀사냥하는 거 아닙니까? 지적을 하고 싶으시면 본 계시탐정이 앞서 세 차례나 방송을 통하여 제기한 의문점, 그리고 플레비언 교회개혁연대에서 제시한 의혹에 대하여 정정당당하게 반박하십시오. 이런 식의 치졸하고 비열한 대처를 하신다면 남은 것은 법적 대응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심판대에서는 이미 유죄라는 걸 아십시오. 이런 식의 행동은 그 옛날 북이스라엘 왕 아합의 때에 나봇의 포도밭을 갈취하려고 나봇을 음해해서 죽임을 당하게 했던 그 벨리알의 자식들과 하등 다를 게 없어 보이네요. 그때 그 짓을 이세벨이 시켜서 했던데 이번에 본 계시탐정에게 하는 짓은 그 어떤 이세벨이 시켜서 한 건지 정말 궁금해집니다. 열왕기상 이십일 장 십 절에 나오는 이 짓이나 지금 저한테 하는 짓이 뭐가 다릅니까? 이런 짓을 시킨 이세벨의 최후가 참으로 비참했는데 또다시 그 교회에서 어? 이런 이세벨의 최후가 반복되지 않을지 참으로 궁금합니다. 네가 자칭 여선지자 이세벨이라는 여자를 용납함으로 어? 기도 은사가 있답시고 신유의 은사가 있답시고 선지자 취급을 받는 그런 여자를 용납하셨다고요? 음? 주님께서는 그 여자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셨지만 그쪽에 개코로 지지셨다고 하던데. 응? 아, 아, 아. 이때 그 이때 계시록 이 장에 나오는 이 교회에서 그랬다고요. 어, 이 교회에서 그랬다고. <laughs> 뭐 찔리는 거어요? 본 계시탐정의 앞전 방송들은 그 교회의 명예를 건드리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정반대로 그 교회의 명예를 지켜주기 위함이었음을 보시는 분들은 밝히 아시리라 믿습니다. 그 교회를 분열시키고 교란하는 그 이세벨의 무리들을 내치시고 교단 총회에서는 부디 공명정대한 판결을 하여 주십사 청하는 본 계시탐정의 충정을 깊이 간합하시고 더 이상의 음해와 거짓 증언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어기는 배도와 더불어 국법을 어기는 범죄를 저지르지 마시기를 간곡히 권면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경고합니다. 이상입니다. 계시탐정 장전도사였습니다.